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찍어보는 다이어트 영상인데요. 제가 이번에는 드디어 다이어트 성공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어요. 제 브이로그를 지금까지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은데, 제가 브이로그 영상에서 꽤 자주 다이어트를 할 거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사실 계속 계속 실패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굳게 마음을 먹고 제가 전에 했었던 다이어트 방법들을 다시 떠올리면서 운동도 꾸준히 병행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이어트 성공 후기, 그리고 뭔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자면 일단 전후 스펙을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다이어트를 시작하겠다 딱 마음 먹고 몸무게를 잰 날의 체중은 55.3kg였고요. 사실 그 전날인가 전전날인가 정말 오랫동안 체중계를 안 올라가다가 남자친구 집에 있는 체중계에 올라가 봤는데 몸무게가 56kg가 넘은 거예요. 근데 제가 고3 때 굉장히 몸무게가 많이 불었던 사람으로서 그 몸무게를 보면 60kg가 정말 금방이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됐고 지금 몸무게는 49.1kg예요. 저희 키도 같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 키는 161cm입니다. 그래서 총 6kg, 제가 충격받은 몸무게에서는 7kg를 감량을 했고요. 제가 전에 찍었던 굉장히 많은 분들이 봐주셨던 그 다이어트 영상도 딱 7kg를 감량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때 시작했던 몸무게보다 무게가 조금 더 많이 나가서 7kg를 빼도 47kg가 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번에도 7kg를 감량을 했습니다. 저는 8월부터 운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좀 천천히 몸무게가 빠졌어요. 애초에 엄청 빠르게 몸무게를 감량하는 게 목표가 아니었고 건강한 몸을 되찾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그냥 길게 보면서 다이어트를 했고요. 8월부터 지금까지 4개월 조금 넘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 지금도 다이어트는 계속 계속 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계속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몸무게를 더 많이 감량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제가 원하는 딱 건강한 몸을 찾고 싶은 목표가 있어서 그 목표 때문에 계속 운동을 하고 있고요. 이후에도 몸에 변화가 생긴다면 또 영상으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퇴사를 하고 대학원을 다니게 되면서 정말 급격하게 살이 많이 쪘었어요. 원래 그 전에도 계속 쪄봤자 51kg 정도였는데 56kg까지 쪘으니까 한 5kg 정도가 는 거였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중간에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부 다 전에는 근육도 좀 있었다면 근육도 사라지고 그냥 지방으로만 가득 찬 그런 몸이 된 거예요. 대학원에 와서 배달 음식도 진짜 진짜 많이 먹었고 애초에 운동량이 거의 없고 앉아만 있다 보니까 살이 계속 찌더라고요. 그리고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면서 뭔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음식으로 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배가 불러도 또 친구가 다른 걸 먹자고 하면 그것도 먹고, 또 많이 먹고 했던 습관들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살만 찐 게 아니라 건강에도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일단 면역력이 굉장히 떨어졌었고요. 체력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앉아만 있다 보니까 허리 통증도 생겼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건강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니까 진짜 다이어트를 하지 않으면 공부도 오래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굳게 마음을 먹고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부터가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내용인 것 같은데요. 식이를 어떻게 했는지랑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식이를 어떻게 했는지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사실 저는 이번에 식이를 그렇게 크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식단 관리가 필수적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기존에 먹어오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포기를 하고 극단적으로 샐러드만 먹거나 이제 닭가슴살만 먹거나 하게 되면 그 다이어트를 오래 지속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애초에 식단에 크게 중점을 두지는 않았었고요. 그 대신 약간 습관을 바꿔보려고 한다거나 조금 조금씩 제가 할 수 있는 식단 관리를 추가하려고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도 이제 다이어트를 딱 시작했을 때 가장 의지가 불타오르는 초반 한 달 동안에는 그래도 좀 깨끗하게 많이 먹으려고 했고요. 아침으로는 제가 영상에서도 자주 보여드렸던 꼬박꼬밥 같은 거를 챙겨서 먹었고, 맨날 시켜 먹던 배달음식 대신에 냉동으로 된 비건 식품들을 사서 현미밥이랑 김이랑 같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좀 전날에 무겁게 먹었다는 생각이 들면 다음날에 샐러드를 챙겨 먹기도 했는데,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먹었던 그 스윗 밸런스 샐러드가 제 입맛에 굉장히 잘 맞았어요. 그래서 그 샐러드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개인적으로 저는 풀만 많이 들어있는 샐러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좀 다채로운 조합의 샐러드를 먹고 싶으신 분들은 스윗 밸런스 샐러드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한 달을 그렇게 하고 나서는 사실 크게 뭔가 식단 관리라고 할 것이 없이 먹기는 먹었는데, 먹고 싶은 것은 먹되 하루에 최대 한 번, 그리고 배가 부르기 전에 멈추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예전에는 배가 진짜 터질 정도로 음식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결국에는 속도 너무 더부룩하고 불편하다는 걸 알고 있어서 배가 100% 차기 전에 한 90% 정도 찼으면 멈추는 습관을 좀 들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런 습관이 전체적인 먹는 양을 좀 줄어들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느낌이라서 그 방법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기간 동안 약속은 어떻게 하셨냐 이런 질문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애초에 식단에 크게 중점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약속도 다 나갔고요. 먹고 싶은 안주도 먹고 술도 다 먹었어요. 그 대신에 그렇게 전날에 약속에서 좀 무겁게 먹었다고 하면 그 다음 날에는 또 배달 음식을 시켜서 피자나 햄버거나 이런 거 먹기보다는 그냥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식단인 비건 식품이랑 현미밥이랑 김 이렇게 해서 좀 가볍게 먹는다는 생각으로 먹었습니다.
아마 왜 닭가슴살을 먹지 않고 비건 식품을 선택을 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최근에 지속가능성과 관련된 논문들도 많이 읽고 관심 분야여서 이제 연구 주제도 찾고 하다 보니까 모든 식단을 다 비건으로 바꿀 수는 없겠지만 당연히 할 수 있을 때라도 조금 육류 섭취를 줄여보는 것이 지속가능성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선택을 해봤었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 비건 식품들이 다 너무너무 맛있었고 또 영양분도 봤을 때 굉장히 알차게 잘 차있던 그런 느낌이었어서 다채롭게 음식을 선택해서 먹을 수도 있고 또 조리 방법도 굉장히 간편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보조제 섭취 여부를 말씀드리자면 보조제는 전혀 먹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전에 가르시니아도 먹어보고 한약 다이어트도 해보고 해봤는데 정말 속만 오히려 더 불편해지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다이어트가 되지가 않더라고요. 보조제 섭취를 하는 것도 조금 더 부스터 효과를 낼 수는 있게 해주겠지만 보조제의 도움을 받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서 이번에 보조제 섭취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간식 참는 법 이런 것도 많이 예전 영상에서 물어보셨는데, 일단 저는 평소에 간식을 그렇게 엄청 먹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래서 간식을 참거나 하는 게 특별히 어려운 건 없었고, 그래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먹게 될 때가 있어도 거의 폭주하듯이 먹거나 하지는 않으려고 했고요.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스크림을 엄청 좋아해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을 때마다 잘 시켜서 먹었습니다. 그 대신 이것도 배가 엄청 부르게 먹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식단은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식단을 했기 때문에 사실 지금까지도 별로 힘들지 않게 좀 긴 기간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식단 관리에 크게 중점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저의 다이어트 성공의 거의 9할은 운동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처음에 목표는 줄넘기 다이어트를 다시 하려고 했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좀 움직임이 있는 운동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헬스장에 가는 것은 별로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 줄넘기랑 필라테스 병행을 하면서 홈트 같은 걸 하려고 했었는데, 줄넘기가 아무래도 위아래로 뛰는 그런 운동이고 제가 허리가 그렇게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줄넘기를 시작하고 일주일 있다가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져서 줄넘기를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다녔던 필라테스는 소도구 필라테스였고 또 보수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조금 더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등록한 필라테스 학원은 그냥 기구 필라테스이고 특별히 뭔가 유산소가 많이 되는 느낌은 아니었어서 크게 다이어트에 효과가 없다라는 느낌이 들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침 허리가 너무너무 안 좋아져서 의사 선생님께서 걷기나 달리기 같은 운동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친구를 따라서 처음으로 러닝을 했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운동을 러닝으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러닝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러닝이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운동은 아니에요. 적어도 48시간 정도의 휴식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틀 간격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저는 중간중간에는 홈트를 해줬고요. 러닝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친구 추천으로 런데이를 깔아서 런데이의 트레이닝 그 코스에 맞춰서 운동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런데이 2개를 뛰었고요. 2개를 계속 앞서 나가는 진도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에 했던 거를 한 번 더 뛰고 새로운 거를 뛰는 방식으로 해서 첫 한 달 동안은 거의 2개를 계속 붙여서 뛰었어요. 그래서 첫 달에는 거의 100kg 가까이를 뛰었었고요. 홈트도 그때는 러닝 중간중간에 매일매일 했었기 때문에 정말 8월 한 달 동안은 맨날 맨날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9월까지도 매일 운동을 하려고 목표를 하긴 했는데 9월에 제가 백신을 맞기 시작해서 운동을 아예 못한 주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운동의 횟수는 줄긴 했지만 그래도 8월, 9월까지는 홈트를 계속 병행을 하면서 러닝을 했고 10월 이후로는 어느 정도 다이어트가 되기도 해서 홈트는 제외를 하고 러닝만 하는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홈트를 할 때도 조금 유산소를 병행하는 운동을 하고 싶어서 근력 유산소가 가능한 운동들을 많이 선택을 했었고요. 땅끄부부 칼소폭도 진짜 많이 했었고 시리즈가 꽤 많아요. 그래서 뭐 핵 매운맛, 매운맛 다양하게 선택을 하면서 했었고 초반에는 땅끄부부님 운동을 많이 하다가 이후에는 빅시스님이 올려주시는 40분짜리 근력 유산소 운동들이 있거든요. 중복되는 동작 없이 다양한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영상이 워낙 예뻐가지고 약간 힐링을 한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그 운동을 했었어요. 원래 처음에는 뭐 복근 운동, 팔 운동 이렇게 섞어가면서 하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면 나중에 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재밌게 할 수 있는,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근력 유산소 위주로 홈트는 진행을 했었습니다. 최근에도 날씨가 많이 추워졌기는 하지만 러닝을 하면 땀이 정말 금방 나기 때문에 옷을 좀 여러 겹 껴입어서 나가면 뛸만 하더라고요. 겨울에도 아마 장비를 좀 체인지를 하긴 해야겠지만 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계속 러닝을 할 예정이고요. 아마 러닝을 하면서 무릎이 너무 아프시거나 발목이 아프시거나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러닝을 할 때 무릎이 너무 아프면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기도 했었고 발목이 아플 때는 테이핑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참고했던 테이핑 방법도 더보기란에다가 달아둘 테니까 참고하셔서 그런 테이핑이나 무릎 보호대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하시면서 러닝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의 식이와 운동 관련된 내용들이었고요. 사실 뭔가 크게 특별한 방법은 없지만 꾸준히 할 수 있는 저만의 방식을 선택해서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꽤 오랜 시간 동안 다이어트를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지금도 계속 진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운동을 할 수 있었던 이유를 조금 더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식단에 크게 의존하지 않았던 게 가장 큰 것 같고요. 먹을 거를 참기보다는 오히려 맛있는 걸 잘 먹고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서 더 즐겁게 운동도 하고 다이어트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뭔가를 참는 게 결국에는 보상 심리로 인한 폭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다이어트 했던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크게 식단에 의존하지 않더라도 기간을 길게 잡는다면 건강하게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 식단에 의존하지 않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몸무게에 일희일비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몸무게를 매일매일 재는 것도 좋지만 사실 그 자체에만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어떤 날은 분명히 감량이 되고 어떤 날은 감량이 안 되는 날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8월 내내 운동을 하긴 했지만 식단을 크게 줄이지 않았었기 때문에 몸무게가 이렇게 살짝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감량이 됐었어요. 근데 만약에 몸무게가 조금 늘었을 때마다 이 방법이 효과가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뭔가 의심 같은 게 생겼었다면 중간에 금방 포기하거나 다른 조금 더 극단적인 방법을 찾았을 것 같기도 한데, 결론적으로 길게 봤을 때는 몸무게는 계속 감량이 되고 있고 체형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졌었기 때문에 몸무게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냥 눈바디를 좀 더 보신다든지 아니면 그냥 내가 느껴지는 내 몸의 상태를 믿고 다이어트를 계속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트래킹용으로 몸무게를 보는 것은 좋으나 너무 몸무게에 의존을 하면 중간에 다이어트를 포기하게 되거나 더 극단적이 될 수 있어서 몸무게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을 굉장히 즐겁게 했다는 건데요. 저는 이번에 했던 러닝이 너무너무 잘 맞았었어요. 이게 달리면서 드는 성취감이 굉장히 좋아서 사실 러닝을 시작하고 다이어트만 된 게 아니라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러닝 특집으로 아무래도 이제 운동화라든지 운동 방법 등등을 조금 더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러닝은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할 건데 그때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러닝 자체가 저는 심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저한테 정말 좋은 영향을 끼쳤던 운동이라서 운동을 즐겁게 했던 게 이번 다이어트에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움직이고 싶지 않고 나가고 싶지 않을 때 일단 옷을 입어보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우선 나가기만 하면, 그리고 매트를 깔고 시작만 하면 솔직히 운동을 지속하는 건 쉽거든요. 근데 나가기가 너무 귀찮고 첫 발을 떼는 게 어렵잖아요. 그냥 내일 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그냥 옷을 입는 걸로 시작을 했고요. 옷을 입으면 당연히 옷을 입었기 때문에 몸이 움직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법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너무 고난도 운동을 선택을 하거나 너무 힘든 운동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힘든 운동을 선택하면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홈트도 그렇고 러닝도 그렇고 저한테 맞는 페이스대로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즐거운 운동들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더 오래 지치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사용 어플을 알려드리자면 저는 밀리그램이라는 어플이랑 런데이, 나이키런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을 했고요. 밀리그램은 사실 식단을 기록하거나 체중을 기록하는 앱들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특히 좋았다고 느껴진 게 그 식단의 칼로리를 뭔가 계산해서 적게 하기보다는 식단 사진을 올리면서 본인이 그 점수를 매길 수가 있어요. 얼마나 배부르게 먹었는지랑 뭔가 건강한 정도? 이런 거를 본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칼로리에 의존하기보다는 그 식단 자체를 보면서 내가 얼마나 건강하게 먹고 많이 먹었는가를 기록해둘 수 있다는 게 저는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애플워치나 이런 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건강 앱이랑 연동이 돼서 러닝한 기록이 자동으로 기록이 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도 굉장히 편리했어요. 그래서 저는 운동 기록이랑 식단 기록이랑 다 밀리그램 어플을 통해서 했고요. 근데 한 8월, 9월까지 진짜 열심히 하다가 10월부터는 이제 다이어트가 어느 정도 저의 일상 같은 부분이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기록을 잘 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래도 틈틈이 이제 체크를 할 때 보는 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플 추천드리고 싶고, 런데이랑 나이키런은 이제 러닝을 도와주기 위한, 러닝을 좀 기록하기 위한 그런 어플로 사용을 했습니다. 나이키런을 키면 건강 앱에도 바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밀리그램까지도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록용으로 켰었고, 나이키런 같은 경우에는 소리로 언제 뛰어야 되고 언제 걸어야 되고 얼마나 남았는지 같은 거를 계속 음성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시간을 계속 보면서 뛸 필요가 없어요. 처음에 저도 런데이 앱을 알기 전에는 제가 타이머를 맞춰놓고 2분 뛰고 2분 걷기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시간을 보게 돼서 편하게 달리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러닝 초보시라면 런데이 어플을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실제로 그 코스를 따라서 했을 때 저는 지금 이제 런데이 8주차 코스도 모두 완료를 했고, 지금도 솔직히 한 20분 정도를 뛰어도 그렇게 크게 힘들지 않게 뛸 수 있는 체력이 됐어요. 그래서 러닝을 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어떻게 다이어트를 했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이어트를 다짐하고 계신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최종 목표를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계속 꾸준히 좀 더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도록 다이어트는 유지를 할 예정이고요. 최근에 엄청 유행하고 있는 바디 프로필을 찍거나 하는 목표를 세운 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냥 저의 일상 속에 운동이나 건강한 습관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계속 지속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살이 좀 많이 빠지니까 복근 운동도 해보고 싶고 특정 부위를 감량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요즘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모두 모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